우리는 모두 합리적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득의 기쁨보다 손실의 고통을 훨씬 크게 느끼는 손실 회피라는 강력한 본능에 지배됩니다. 주식 계좌의 파란불에 발목 잡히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충동 구매하고 더 나은 기회에도 현재 가진 것을 잃을까봐 주저하는 당신의 모습. 이 모든 것이 손실 회피의 그림자입니다. 손실 회피는 왜 당신의 지갑과 행복을 갉아먹을까요? 투자에서는 손실 중인 주식을 팔지 못해 더 큰 손실을 키우고 할인 놓침의 두려움에 불필요한 소비를 유발하며 과도한 불안감으로 필요 이상의 보험료를 지출하게 만듭니다. 삶의 중요한 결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의 안정을 잃을까봐 새로운 커리어를 주저하거나 자존심을 잃는 것이 싫어 관계 개선을 위한 사과를 미루고 편안함, 포기가 두려워 건강한 습관 변화를 망설이게 합니다. 이처럼 손실 회피는 당신의 합리적인 판단을 왜곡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기회를 지속적으로 차단합니다. 하지만 이 본능에 더 이상 끌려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손실 회피를 극복하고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실질적인 전략이 여기 있습니다. 첫째, 손실이 아닌 기회에 집중하세요. 잃는 것 대신 얻을 것에 초점을 맞춰 사고방식을 전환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둘째, 손절매 원칙처럼 명확한 기준을 미리 설정하고 감정 없이 따르세요. 예를 들어 투자 시 손실 허용 범위나 새로운 습관을 위한 규칙을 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기회비용을 계산하여 현재의 선택이 당신에게 어떤 다른 기회를 놓치게 하는지 명확히 인식하세요. 넷째, 작은 손실을 경험하고 이를 학습의 기회로 삼으며 심리적 내성을 키우세요. 삶은 적절한 수업료를 요구할 때가 있고 그 결과 우리는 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진 타인의 조언을 구하거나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생각 정리를 쓰는 것으로 편향된 판단을 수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손실 회피는 자연스러운 본능이지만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실질적인 전략을 적용한다면 당신은 진정한 인생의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더 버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더 행복하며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아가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에서 손실 회피가 숨어있는 곳을 찾아보고 그 본능을 당신의 성장을 위한 에너지로 바꾸어 보세요. 작가 펠립이었습니다.